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각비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삼각비의 뜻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한 예각에 대한 두 변의 길이의 비의 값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오늘은 특수한 각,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살펴봤던 특수한 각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한번 구해보려고 해요. 자, 특수한 각 하면 떠오르는 첫 번째 각이 뭐죠? 그렇죠. 바로 45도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자, 45도의 삼각비를 살펴보려면 바로 한 예각이 45도인 직각삼각형을 그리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각이 45도인 직각삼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와 같이 그릴 수 있겠죠. 자, 한 각이 45도, 여기가 직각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 각이 45도면 이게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나머지 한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나머지 한 각 몇 도겠어요? 다 더해서 180도 나와야 되니까 그렇죠. 이 나머지 각은 이 직각을 제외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이 90도가 나와야 되겠죠. 그럼 몇 도? 맞아요. 바로 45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일 뿐만 아니라 두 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럼 무슨 삼각형 되죠? 맞아요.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밑변을 1이라고 한번 잡아봅시다. 자, 밑변을 1이라고 잡으면 그렇죠. 이 높이에 해당하는 부분도 1이 되겠죠. 그러면 이 빗변에 해당하는 부분의 길이는 그렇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루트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루트 2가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루트 2라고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한 예각 45도에 대해서 여기가 빗변이죠. 그 다음에 마주보는 변, 여기가 높이, 여기가 밑변에 해당해요. 그럼 지난 시간에 배운 삼각비의 뜻을 사용해서 우리가 사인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사인 45도는 빗변분의 높이에 해당하죠. 자, 빗변분의 높이 떠올리시면서 값을 한번 적어볼게요. 빗변이 얼마다? 루트 2, 높이는 1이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사인 45도의 값은 루트 2분의 1이에요. 이거 그대로 둬도 되지만 좀 더 우리 정리정돈 할 수 있죠? 분모에 유리화 시켜주시면 2분의 루트 2라고 정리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코사인 한번 구해볼게요. 코사인은 그렇죠. 빗변분의 뭐예요? 빗변분의 밑변이죠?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빗변은 루트 2고요. 밑변도 똑같이 1이죠? 맞아요. 그래서 값이 사인 값과 똑같이 2분의 루트 2로 나옵니다. 마지막 탄젠트 값은 탄젠트 45도는 그렇죠. 밑변분의 높이잖아요. 밑변과 높이가 길이가 같은데 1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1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구한 이 값은 삼각형의 크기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미 배웠어요. 따라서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 코사인 45도도 역시 2분의 루트 2, 탄젠트 45도는 1 이렇게 기억해서 외워주셔야겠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특수한 각, 바로 30도, 그 다음에 60도 동시에 구할 수 있어요. 아까처럼 한 예각이 30도와 60도로 이루어져 있는 두 예각이겠죠? 직각삼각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그릴 수 있겠죠? 자, 이쪽이 60도면 맞아요. 여기가 더해서 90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쪽 예각이 30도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생긴 삼각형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할 때 배웠었죠? 맞아요. 자, 이와 같이 반대편에 똑같이 생긴 삼각형을 하나 그려주시면 얘가 바로 정삼각형의 2등분에 해당되는 직각삼각형이다라는 거 이미 배웠죠. 자, 그러면 이 세 변에서 밑변을, 그죠? 60도에 대한 밑변을 1이라고 한번 잡아봅시다. 자, 그러면 이 길이, 빗변의 길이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전체 정삼각형의 모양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1이면 뭐 이쪽도 1이 될 테니까 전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빗변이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높이에 해당되는 60도의 높이에 해당하는 이 길이는 어떻게 구했었죠? 피타고라스 정리로, 그죠? 빗변의 제곱 2의 제곱 빼기 밑변의 제곱 1의 제곱. 그래서 루트 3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루트 3에 해당됩니다. 자, 이와 같이 직각삼각형을 그려두시면 바로 예각이 30도이고 또는 예각이 60도인 직각삼각형의 세 변이 완성된 것이기 때문에 삼각비의 값을 차례로 구할 수가 있어요. 먼저 30도에 대한 삼각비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자, 사인 30도를 구하려 한다면, 그렇죠. 30도에 대한 빗변분의 높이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빗변은 2에 해당되죠. 높이는 맞아요. 이 30도에 마주보는 변이 높이가 된다고 했으니까 얼마입니까? 그렇죠. 1이에요. 그래서 2분의 1이 사인 30도입니다. 자, 이번에는 코사인 30도는 역시 빗변분의 밑변을 찾아주시면 돼요. 자, 빗변은 아까랑 똑같이 2가 될 것이고요. 자, 밑변은 보세요. 이 30도에 대해서 마주보는 변 말고 바로 루트 3이죠. 루트 3 적어주시면 돼요. 루트 3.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탄젠트만 구하시면 되겠네요. 탄젠트 30도는 뭐죠? 맞아요. 밑변분의 높이에 해당되니까 밑변이 뭐라고요? 아까? 루트 3이었죠. 높이가 뭐라고요? 1이었잖아요. 그래서 루트 3분의 1. 자, 이거는 분모의 유리화 해주셔야겠죠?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3 곱해주시면 3분의 루트 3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어서 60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도 구해볼게요. 사인 60도는, 그죠? 빗변분의 높이. 빗변은 똑같이 아까처럼 2인데요. 높이가 바뀌어요. 봐. 60도에 대해서는 마주보는 변이 바로 뭐가 됩니까? 루트 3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코사인 60도는 2분의, 그렇죠. 60도에 대한 밑변은 바로 1이 되겠죠? 그래서 1. 아까하고 반대잖아요. 그 다음에 탄젠트 60도도 역시 이번에는 밑변이 1이고 높이가 루트 3이니까 1분의 루트 3이 돼요. 분모는 쓸 필요 없겠네요. 그럼 루트 3으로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삼각형 하나 그렸더니, 그죠? 60도와 30도, 30도와 60도에 대한 삼각비 3개씩, 그죠? 모두 6개의 삼각비 값을 한꺼번에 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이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와 같이 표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그죠? 이렇게 우리가 45도, 30도, 60도에 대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세 종류의 삼각비의 값을 모두 구하는 것이니까 바로 요 9개 빈칸을 채울 수 있으면 돼요. 선생님 아까 배운 거 아직 못 외웠는데요? 맞아요. 아직 못 외웠을 거예요. 그래도 우리 빈칸 채울 수 있어야 돼요. 이 힌트가 되는 삼각형을 위에다가 여러분들이 그리시면 됩니다. 자, 45도 그리려면 힌트가 되는 삼각형이 뭐라 그랬죠? 맞아요. 이렇게 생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여기가 1이고 여기도 1이고 여기가 얼마였어요? 루트 2였어요. 그죠? 그리고 요 한 각이 45도였어요. 자, 요거 보시면서 대답해 봅시다. 자, 사인 45도는 얼마였다? 그렇죠. 빗변분의 높이 루트 2분의 1이에요. 잽싸게 암산해서 유리화시킵시다. 2분의 루트 2 해주시면 되죠. 코사인 45도 역시 똑같았죠? 루트 2분의 1이니까 2분의 루트 2. 자, 탄젠트 45도. 이게 제일 쉬워요. 밑변분의 높이 1분의 1이니까 1이었지. 자, 이렇게 그림을 연상하시면서 채워주시고 그러면서 동시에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30도예요. 30도는 어떤 삼각형 그리면 된다 그랬죠? 그죠? 이거 두 개 다 마찬가지로 공통으로 이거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60도, 여기다가 30도 해주시고 여기다 1, 여기다 2 해주시고 여기가 뭐예요? 루트 3이었죠. 자, 요런 거 하나 그려주신 다음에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인 30도는, 자, 30도에 대해서 마주보는 변 찾으시면 돼요. 1이죠. 그래서 빗변은 2고요. 그래서 2분의 1이에요. 사인 30도가. 그죠? 사인 30도 2분의 1. 그다음에 코사인 30도는 2분의 그거 아닌 변, 루트 3이잖아요. 그래서 2분의 루트 3. 근데 탄젠트는요, 지금 밑변분의 높이니까 즉 코사인에 있는 분자, 사인에 있는 분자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루트 3분의 1이에요. 루트 3분의 1을 유리화시키니까 3분의 루트 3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60도에 대해서니까 바로 요 60도에 대해서 마주보는 변, 이 루트 3이 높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빗변은 똑같으니까 2분의 루트 3이죠. 여기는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1분의 루트 3. 1분의 루트 3이니까 루트 3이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어떻게 해야 잘 외울까요? 그죠? 여러분들이 외우기 쉬운 거를 먼저 머릿속에 넣고 헷갈리는 거를 그 보조적인 장치로 외워주시면 좋은데, 일단 45도 같은 경우는요. 가장 쉽게 외울 수 있는 게 바로 뭐예요? 탄젠트죠. 아, 탄젠트 45도 1이었지? 이거 머릿속에 확 넣으세요. 그 다음에 사인과 코사인 값이 같았지? 아, 빗변이 루트 2였으니까 분명히 루트 2가 분모에 나올 거야. 그럼 루트 2분의 1인데, 아, 유리화 했었지? 그래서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 코사인, 사인 값이 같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30도 한번 외워볼게요. 30도는 뭐냐면 사인 30도가 제일 간단해요. 그죠? 사인 30도가 2분의 1이에요. 요걸 하나를 확실하게 외워요. 사인 30도 2분의 1. 자, 그러면 자, 코사인 60도가 2분의 1이 돼요. 30도랑 60도랑 더했을 때 90도가 되기 때문에 사인과 코사인의 값이 같아진다라고 우리 지난 시간에 한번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서 얘기를 했었죠? 자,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사인 30도가 2분의 1이니까 코사인 60도가 2분의 1이다. 요렇게 2분의 1을 확실히 외워주시면 2분의 1 말고 다른 게 뭐겠어요? 당연히 루트 3이겠죠? 그러니까 2분의 루트 3인 거예요. 그래서 사인 30도가 2분의 1이니까 코사인 30도는 2분의 1 말고 뭐였지? 맞아. 2분의 루트 3. 아, 그럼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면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이겠네? 맞아요. 이렇게 X자로 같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걸 확실히 기억해 주시면 탄젠트는 뭐라 그랬어요? 코사인분의 사인이라 그랬죠. 그래서 루트 3분의 1, 분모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분자에 있는 루트 3분의 1. 근데 유리화하니까 3분의 루트 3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외우기가 좀 어려워하는 사람은 둘 중에 쉬운 거, 뭐가 쉬워요? 그렇죠. 탄젠트 60도가 쉽잖아요. 탄젠트 60도가 루트 3이에요. 그럼 탄젠트 30도는 그거의 역수가 된다 그랬죠? 그럼 루트 3분의 1. 유리화하니까 3분의 루트 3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색칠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외우기 쉬운 거, 요거, 요거. 그죠? 탄젠트 45도, 그 다음에 사인 30도, 그 다음에 탄젠트 60도. 이렇게 기준이 되는 걸 외워주시면, 그죠? 얘가 1이라는 거는 얘네들이 같다는 건데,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X자로 같았었는데 하고 기억을 더듬으시면 9개의 빈칸을 다 채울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건 선생님의 요령이고요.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요령을 만드셔서 외워보시면 되겠습니다.